오늘은 본선 진출자 사십구 팀에 대한 대국민 응원투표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대국민 응원투표에 앞서 최근 미스트롯 관련 언론기사에 대해서 잠시 이야기하고 넘어가겠습니다. 최근 미스트롯 관련 기사는 전유진 양 같은 경우는 초반부터 우승 후보군에 속해 있었기 때문에 그렇다 치더라도 전체적으로 홍지윤, 김희영 띄우기가 시작되고 있다, 이렇게 봅니다. 홍지윤, 김희영 씨 초반 언론에 많이 노출이 되는 분위기입니다. 보도자료 대부분 미스트롯 제작팀이 언론사에 주면 언론사가 첨삭을 하기 때문에 비슷한 맥락의 기사가 대부분 나간다고 보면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그런지 제작진의 의중이 실린 참가자들이 언론에 많이 노출되는 경향이 있다, 이렇게 봅니다. 예능 프로그램을 고려한 뉴 트로트를 많이 생각하는 미스트롯 제작진은 약간 올드할 수 있는 한복이나 기타 의상들을 예선에서 많이 배제한 경우만 보더라도 올해 미스트로트의 윤곽은 어느 정도 정해졌다, 이렇게 봐야 할 것입니다. 이런 상황이라면 또 다른 신예들도 상위권 라운드에서 좋은 성적이 예상이 된다고 봐야 할 것 같습니다. 미스트롯 대국민 응원투표 일곱 명이나 투표를 하기 때문에 투표의 왜곡 현상이 일어날 가능성이 많이 있습니다. 아주 상위권 후보 몇 명을 제외하고는 이외의 현상이 일어날 가능성이 존재할 것입니다. 미스트롯 대국민 응원투표를 직접 한번 해봤습니다. 사실 오디션 프로그램 잘 참가를 안 하는 편인데요. 전날 댓글로 미스트롯 대국민 응원투표 방법 좀 알려달라고 댓글로 문의하신 분이 있어서 일단 간략하게 내용을 알려드리고 다음날 직접 한번 해봤습니다. 하루에 일곱 명 투표할 수 있게 되어 있는 것 같았습니다. 한 번 더 해보려고 하니까 오늘은 마감이 되어서 내일부터 다시 할 수 있다, 이런 문자가 뜹니다. 뉴종편티비가 정보 관련 인터뷰를 할 때 미스터트롯 대국민 투표 관련 이야기를 직접 들은 게 있었는데요. 미스터트롯 초기에는 세 명씩 투표를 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그때 인터뷰해 주시던 분이 그 이야기를 해주셨습니다. 본인 포함 주위 분들 대부분 자기가 좋아하는 가수에게 한 표를 행사하고 나머지 두 표는 그 가수에게 적수가 안 되는 다른 참가자에게 두 표를 행사했다는 겁니다. 주최 측에서도 좋아하는 가수에게 세 표를 투표해라는 취지로 그런 시스템을 만들었을 텐데 정작 투표는 약간 다른 방식으로 흘러가고 있었습니다. 왜 그런 투표가 일어나냐면 자기가 좋아하는 가수가 우승을 하려면 경쟁을 하는 가수가 너무 부각이 되면 안 되니까 자기가 좋아하는 가수에 대한 사랑이 그런 투표 현상으로 일어나는 것을 보았습니다.
팬들 입장에서는 어떤 형식으로든지 응원하는 가수를 도와주고 싶은 것이 그런 형태로 나타난 것 같습니다. 이번 미스트롯 투에서도 본선 진출자 사십구 팀에 대한 대국민 응원 투표가 시작되었습니다. 비슷한 투표 형태가 이루어질 거라고 보여지는데요. 일단 응원하는 가수 한 명과 응원하는 가수와 이미지가 겹쳐지지 않거나 위협이 안 되는 타 경쟁자들에게 투표하는 형태는 계속 이루어질 것으로 보여집니다. 방송사의 룰이니까 어쩔 수는 없으나 일반 시청자 입장에서는 눈여겨본 사람이 일곱 명이나 되는지 그것도 생각해 봐야 합니다. 세 명에서 다섯 명을 넘어가면 참가자에 대한 기억이 가물가물하지 않을까 합니다. 일곱 명까지 투표를 각각 해야 투표가 완료하게 되어 있습니다. 투표한 일 차 결과는 일월 칠일 날 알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왜 일곱 명을 투표하게 했을까요? 일곱 명을 투표하면 그게 탑세븐의 인기에 반영이 된다고 생각했을까요? 앞에 설명드린 대로 투표하는 사람들이 좋아하는 참가자 일 인과 응원하는 참가자의 경쟁자에게는 투표를 안 하기 때문에 일 인 일 표가 참가자의 인기도를 반영하는 데는 가장 좋다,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투표자들이 투표를 다르게 할 가능성이 반드시 있다. 제작진은 이것을 반영해야 한다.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현재 대국민 응원투표에 댓글을 달 수가 있는데요. 월요일 확인한 것은 전유진 양 댓글이 현재는 압도적으로 많았고 드문드문 홍지윤 양 응원 댓글이 있었습니다. 현재 예상되는 투표의 형태는 가장 큰 게 팬클럽의 몰표입니다. 팬클럽도 프로그램의 주 시청자이기 때문에 뭐 이것이 잘못된 건 없다고 생각합니다. 팬클럽은 나머지 여섯 표의 분산 배치를 팬클럽 회원들에게 알려줄 확률이 높다. 표가 많이 안 나올 참가자에게 투표해야 참가자가 많은 표를 받은 게 부각이 되니 그럴 확률은 존재한다고 봅니다. 이런 형태라면 이외로 다양한 참가자가 분산되어 표를 받을 확률이 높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일월 칠일 날 약자로 생각했던 참가자들이 이외로 많은 표를 받았을 확률이 있다, 이렇게 봅니다. 뉴종편TV 기준으로 봤을 때는 응원투표는 일강, 전유진, 오중, 김현지, 진달래, 김다연, 김의영, 홍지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금의영, 홍지윤 씨도 예선전 경연에서 눈도장을 찍고 약간의 팬이 있을 것 같고요. 김현지, 진달래, 김다연 씨도 일정 팬을 보유하고 있는 참가자들입니다.
사약으로는 임서원, 김태연, 김수빈, 은가은 이렇게 봅니다. 임서원, 김태연, 김다현 양은 어른들이 투표를 할 때 좋아서 투표하신 분들도 있지만 어린이들에 대한 응원표도 많이 작용할 수 있다, 그런 취지고요. 은가은 씨도 팬들이 일정 있는 것 같아서 넣었습니다. 일단은 이렇게 봤습니다. 팬클럽을 제외하면 투표의 형태는 첫 번째는 지인 연고, 그래도 투표가 걱정이 되어서 참가자가 혹시나 하는 마음에 가족, 친지, 주변 지인들에게 투표를 부탁하는 경우입니다. 두 번째는 지역 연고입니다. 크게는 광역시별, 작게는 지자체 시군별로 참가자 지역 출신에게 투표를 하는 거고요. 일곱 표나 행사할 수 있기 때문에 삼 번은 어린이들의 동심에 한 표를 던지는 겁니다. 네 번째가 정말 노래가 마음에 드는 출연자에게 투표를 하는 건데요. 이것도 두 가지로 나뉠 것 같습니다. 외모나 사연에서 오는 느낌이 정감이 가서 찍는 경우도 있고 정말 노래 실력이 마음에 들어서 찍는 경우도 있을 겁니다. 대국민 응원투표 한 표만 행사해도 되는가 봤더니 일곱 표를 행사해야 종료가 되는 걸로 뉴종편티비는 확인이 되었습니다. 과연 일곱 표는 어떻게 분산되어 나타났을까요? 지금 상황이라면 본선에 오른 참가자 중 방송에서 통편집되어 얼굴을 알릴 수 없었던 참가자는 결국 아는 지인들을 동원해 대국민 응원투표에서 조금이라도 만회하려고 노력을 할 것입니다. 결국 일부 경쟁력 있는 참가자를 제외한 다른 참가자는 아는 지인들에게 투표 응원을 부탁해야 하는 상황인데 작은 지푸라기라도 잡고 싶은 생각에 참가자들은 투표를 부탁 안 할 수도 없는 입장일 것입니다. 대국민 응원투표, 시청자 직접 참여 장치는 좋으나 일부 보완할 필요가 있다, 이렇게 봅니다. 오늘은 대국민 응원투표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여기까지입니다.